중국 최고 권력자 시진핑이 지금 군대를 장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며칠 뒤 열리는 중국 사중전회. 원래는 군부 인사를 결정하는 자리인데요. 갑자기 안건이 바뀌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사건의 발단은 이천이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미국의 중국 로켓군의 기밀 정보가 이백사십이 페이지 분량으로 유출됐죠. 미사일 위치, 지휘관 신상까지 다 새나갔습니다. 범인은 누구였을까요? 로켓군 사령관 아들이었습니다. 미국 유학 중 마약에 빠져 돈이 필요했던 거죠. 시진핑은 즉시 로켓군을 대대적으로 숙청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. 숙청당한 사람들은 대부분 태자당 파벌이었어요. 그러자 이들이 반격을 시작한 겁니다. 중국 군부는 크게 두 파벌로 나뉩니다. 시진핑의 푸젠방과 군부 이인자 장유샤의 산시방. 그런데 지금 푸젠방 인물들이 하나둘 부패 혐의로 사라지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조직이 중앙군사위원회입니다. 원래 일곱 명이었는데요. 일 위가 시진핑, 이 위가 장유샤, 그리고 삼에서 오 위가 시진핑 사람들이었죠. 육에서 칠 위는 장유샤 편이고요. 그런데 삼에서 오 위가 모두 부패로 제명됐습니다. 후임도 안 채워졌어요. 지금은 시진핑 한 명 대 장유샤 파벌 세 명. 숫자로는 장유샤가 앞서는 상황입니다. 더 흥미로운 건 중국군 기관지에 실린 논평입니다. 개인은 절대 조직 위에 올라설 수 없다는 내용이었죠. 이건 시진핑의 일 인 독재를 비판하는 겁니다. 유월에는 집단지도체제로 돌아가자는 정책도 발표됐고요. 이번 사중전회, 원래는 군부 인사를 결정하는 자리입니다. 그런데 갑자기 경제정책 논의로 안건을 바꿨어요. 왜일까요? 빈자리 세 개를 채울 수가 없는 겁니다. 시진핑이 원하는 사람을 앉히면 장유샤가 거부하고 장유샤가 원하는 사람은 시진핑이 막아요. 결국 이 상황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. 시진핑이 칠 때는 쳤는데 되치기를 당했다는 거죠. 중국 최고 권력자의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신호입니다. 며칠 뒤 사중전회 결과를 보면 중국의 진짜 권력이 누구한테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